여러분 유상범입니다. 네, 유상범 강원도당위원장입니다.
제가 국회의원 하는 동안 4개 국민이 함께 모인 처음이자 아마 마지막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강원도당위원장님이면서 횡성, 홍천, 영월, 평창 이 네 지역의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홍천 국민 여러분 함성 한번 주세요. 횡성 국민 여러분 함성 한번 주세요. 영월 국민 여러분 함성 한번 질러보세요. 평창 국민 여러분 어디 계십니까? 여기 모이신 모든 분은 영월 국민이자 평창 국민이자 횡성 국민이자 홍천 국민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가 군에서 이 대선 후보를 모실 때 늘 고민합니다. 얼마나 많은 분이 오실까? 혹시 대선 후보를 모시고 오는데 횡한다 이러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노심초사했는데 제가 4시에 여기 왔을 때 이미 너무나 많은 분이 와 계셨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네, 많이 모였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혹시 나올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거를 강제로 끌어내는 사진이 안 찍히도록 여성분들이 좀
우리 시중에 쓸데없이 윤핵관 윤핵관 합니다. 윤핵관이 뭡니까? 공정을 사랑하고 정의를 사랑하고 상식을 갖고 법치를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기를 원하고 그런 대통령이 되기를 원하는데 내 개인적 욕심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은 모두 윤핵관입니다. 여기 계신 홍천군민, 횡성군민, 영월군민, 평창군민 여러분은 윤핵관입니까? 아닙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된다고 믿고 대통령이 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바치는 진정한 윤핵관입니다. 정말로 사랑합니다. 여러분, 단일화가 잘 안 돼서 약간 실망하시기도 하고 섭섭해하신 분도 있습니다. 괜찮죠? 우리 윤석열 후보 어제 1시에 발표한 내용 보셨죠?
네.
진정성 있게 상대방이 원하는 걸 모두 들어줬습니다. 인사위원회 인사권까지 공동으로 행사하기로 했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권한 다 줬습니다. 새벽 4시에 합의문을 만들었는데 9시에 아무 이유도 없이 거절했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 또 만나자고 연락해서 찾아가겠다더니 바로 호남으로 갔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안철수 후보는 어떤 사람?
이재명 후보보다 나쁜 사람? 아, 그래요? 그러면 좀 곤란하긴 한데. 그리고 울산에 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재명 후보보다 윤석열 후보가 되면 대한민국은 1년 안에 손가락 자를 거라고 하면서 이재명 후보의 명연설을 했습니다. 이분은 과연 단일화의 의지가 있었다고 우리는 감히 말할 수 없습니다. 단일화를 하는 것처럼 단일화하는 모양새만 취하고 결국은 윤석열 후보를. 자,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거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야권 통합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똘똘 뭉쳐서 윤석열 후보를 찍어줘야, 그리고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지금보다도 10배, 100배 더 뛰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유상범 화이팅!
아, 구호를 한번 할까요?
네.
또 시키면 정치인은 시키면 다 해야 됩니다. 자, 구호 한번 하고 잠시 쉬고 마지막 마무리 이벤트 하겠습니다. 자, 제가 윤석열 하면 대통령으로 3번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아직 안 끝났다고. 아, 1분 마지막 남았다니까요. 내려가야 되잖아, 그럼 이렇게 치면. 자, 제가 우리 4개 군을 다니면서 마지막으로 하는 세레모니가 있습니다. 그렇지! 누구야? 멋쟁이!
아,
자, 쇼츠가 돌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유세차가 지나가는데 초등학교 학생들이 2명이 뛰어가면서 외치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재명 꺼져!
어,
윤석열 최고! 아, 이 맛에 대선 후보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난번에 제가 이거 한 번 했는데 이번에 우리가 액션을 조금 더 봅시다.
어,
이재명 꺼져 그러는데 그냥 말하면은 겁이 안 나잖아.
어,
이재명 꺼져 할 때는 여기 1,500명, 2,000명의 모든 분들이 하나같이 X를 한번 합시다. 그 다음에 윤석열 최고는 우리가 이게 아니라 늘 알죠?
어,
이거
네.
네, 맞습니다. 자, 제가 선창을 한번 할 테니까 멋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태백에서도 고안에서도 다 써먹었는데 거기보다는 잘한다는 말을 좀 들어봅시다, 우리 다. 그래서 도당위원장에 내 지역구인데 잘해주실 거죠?
네!
자, 이재명!
꺼져!
윤석열! 이재명!
꺼져!
윤석열! 이재명! 윤석열! 나도 어퍼컷 세레머니 한번 합니다.
네, 우리 유상범.